다음 경기 UIUNL과 shoryukenV 선수의 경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horyukenV 선수가 UIUNL 선수를 꽤 위협할 만한 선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실제로 토너먼트에서 자주 만나기도 했고요.
네, 들어가 보죠. 오늘 UIUNL 선수 케미 꺼내서 들고 왔네요.
오늘
이거 미션의 향취가 <laughs> 물씬 풍깁니다.
네. <laughs>
왜냐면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이거 복장과
왜 크리스마스 특집이죠? 오늘은 그냥 목요일인데.
예, 이 미션의 향기가 물씬 나네요 지금.
네.
중발.
자, 중발만 계속 사용하고 있는 NL 선수. 강공격으로 지금 견제를 잘해주고 있는 shoryukenV 선수고요.
네. 중손으로 찔러주고 있는 shoryukenV.
유리 프레임으로 정확하게 들어갔어요. 거의 발등이 찍혔고 공중 캐논 미스.
중발. 강손에서 트리거 찔러주고 있는 shoryukenV.
아, 선택이 좋은데요. 근데 아직 shoryukenV 선수는 트리거를 쓰기 위해서 좀 더 기다려야 되고 이제 기회가 한번 올 수 있죠.
아, 찍혔어요. 이거 데미지 장난 없거든요.
EX
마무리예요. 인스턴트 UIUNL.
2인이 약간 길어서 잠깐 신경이 쓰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끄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캐논 스트라이크.
<laughs> 자, 중거리 유지. 이 정도 거리면은 EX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리긴 한데
약발부터 콤보 잘 넣어주고 있는 shoryukenV입니다. 리액션.
일단 EX로 한번 흐름을 끊어주긴 했는데 상황은 여전히 NL 선수한테 불리합니다.
네. 강발.
강손.
강손. 괴로워요. 이건 근데 이거 찍히면은 또 데미지는 꽤 나오는 캐릭터라서 해볼 수는 있겠는데요.
이제 중발,
아, 해볼 수 없습니다.
<laughs>
강손 중손.
이제 보통은 중거리에서 케미가 중공격으로 견제를 하기 때문에 shoryukenV 선수의 강공격 견제에 계속해서 밀리는 모양이 됐습니다.
네.
이건 실수? 근데 예, 원래 캔슬이 됐어야 되는데 좀 확인이 어려웠습니다.
확신이 없었어요. 아, 그 지금 <laughs> 서로 닿지 않는 거리에서 저기 다 주입이 돼 있을 거거든요.
<laughs> 허우적 허우적. 맞습니다. 네, 춘리 같은 경우에는 강공격에는 주입이 안 되기 때문에 CA 정도가 한계인데 그렇게는 안 쓸 거고요. 자, 실수인지?
자, B로 연결해주고 있는 UIUNL.
네.
중손.
보통 이제 이 정도 거리가 만들어지면은 공중 EX로 들어가기 좋은 거리이긴 하거든요.
네.
근데 shoryukenV 선수가 강발을 자주 내밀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워서 견제를 못 해주고 있습니다.
강손, 강손,
아니, 카운터가 두 번인데 CA가 안 나갔어요. 이길 수 있는 기회 두 번이 지나갔습니다.
강손, 강손, 중발, 강발,
아, 타이밍 싸움.
강손.
이거 진짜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이거는.
네, 트리거 언제 키나요? 트리거 언제 키나요?
때리고 키우고 싶은 shoryukenV 선수의 마음은 알겠지만 기회가 안 올 수도 있어요. 지금 28초, 27초 남았습니다.
shoryukenV 트리거 케이저 UYU NL이 완전히 샤이!
아, 그런데 이거 게이지 하나 그냥 허무하게 날렸죠.
스쳤어요.
자, 공대공, 공대공.
어이야!
자, 발끝에 잘 들어갔고
서로가 서로를 너무 잘 알아서 그래. 10초 도망가면 되거든요, 이거.
이거 트리거 키면은 위험합니다. 5초 도망
5초. 아, 이거 쫓아갈 수가 없어요.
지나갑니다.
Backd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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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dash.
Backdash! <laughs>
UYUNL 선승리.
자, 세트 스코어 2대 0이 아니죠? 1대 0이죠?
1대 0입니다. 네.
아, 제가 스코어 체크를 잘못했네요.
두 번째 세트.
아, 주입이었지만 거리가 멀었습니다.
중손. 어야! 세게 맞아야죠.
안자강에서 이거 drop인데 오늘 shoryukenV 선수 실수가 자주 보입니다.
쇼리켄. 예, 은근히 있어요.
자, 이제 트리거 킬 수가 있는 NL 선수. 자, 게이지 한번 아껴주고
질러주고 있는 쇼리켄 V입니다. 공대공 좋고요.
이런 식으로 압박하는 건 NL 선수 그냥 상대가 EX 게이지 써도 상관없다는 얘기거든요.
아우, 먼저 써놓네요. 아주.
네. 아, 이거 실수죠?
어이! 방금은 아쿠마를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앉아중선, 서서중선 <laughs> 생각을 하지 않았나. 약손 마무리입니다. 네.
케미는 생각보다 짧아요. 그래도 게이지는 NL 선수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황이 나쁘진 않습니다. 압박할 수 있고요.
중간 잡기. 약발로 툭 끊어주고 있는 shoryukenV.
아, 잘 끊었는데
콤보 너무 잘 나와요.
같이 맞고.
아, 요상하게 같이 맞네요.
스턴 직전. 아, 잡기를 노렸는데 통하지 않았고.
방금은 근데 너무 보이는 공격이었기 때문에 장풍무적이 있는 기술로 Spiral Arrow 들어가주면서 매치 포인트 UIUNL입니다.
네. 아, 대응이 너무 깔끔했습니다. 크러쉬 카운터에서 대시 EX 백열. 이러면 화면을 많이 밀 수가 있지만 카운터 확인 잘해줍니다. NL.
어허, 게이지 충분히 써주면서 방금 조금 아쉽네요.
네.
먼저 때렸으면 마음이 때려졌을 텐데
자, 트리거 켰고 밀어내는 선택지를 한 번 정도는 생각해봐야 될 것 같은데 shoryukenV
기본기 싸움에서 이길 수 없으니까 여기에서 UIUNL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려 합니다. 굳히려고 해요.
역가든지 정가든지 좀 안 보이는 상황이었고 이거는
shoryukenV 트리거 켜야 되는데 cross-up이 뜨네요.
아,
cross-up으로 뜨고 정가드로 내려오기.
<laughs>
네.
이게 맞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할 수 있거든요. 분명히 cross-up이 떴는데 왜 앞에 떨어져? 약간 이런 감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UIUNL 선수가 shoryukenV를 누르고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게 됩니다. shoryukenV 선수는 여기까지.